행운을 빕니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테란 전장에서 발견.
연구 완료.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목표가 달아나려고 함. 공격해야 함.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연구 끝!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파워 up! 연구 끝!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는 점검이 필수. 업그레이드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열차 한 대가 빠져나갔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안 좋은 소식이로군요.
잘 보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에너지 up, power up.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파괴되었습니다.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에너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시간 증폭 가동.
가스는 점검이 필수.
이제 우리 구조물을 더 효율적으로.
주 목표 파괴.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아니죠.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출격 준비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재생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거긴 소환 못해요. 거긴 아니죠. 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시간 증폭을 우리 구조물의 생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매우 만족스러움.
감히 말씀드리자면 정말 훌륭한 전투였습니다.
지지!